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안산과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차를 놔두고 법원에 내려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하고 다음 김천 경기만 끝나면 이제 홈에서는 경기가 이제 없고 아마 다음 시즌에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서 버스를 타고 왔고, 오늘 좀 메가스토어에 가서 뭐 이것저것 좀 사고 싶어서 좀 일찍 서둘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산과 경기하는데 또 안산하면은 용보이, 뭐 용보이가 이제 안산 그 자체이기 때문에 오늘 안산에서 용보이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막 아산의 소붐, 안양의 박세환님 이렇게 저희 홈에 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용보이 이제 유튜버가 내려온다, 이제 유튜버 더비다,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축구센터에 도착을 했고 이벤트 같은 거를 좀 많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메가스토어에 가는 이유는 이제 그 바람막이, 그리고 이제 수원 에프씨 유튜버이신 버라이언 형님이 저한테 이제 유니폼을 좀 사달라고 하셔가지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샀나? 뭔데? X, 쓰리엑스?
쓰리엑스, 쓰리엑스 사고 모재현 마킹.
지연이
이월 유니폼을 사려고 했지만 사이즈가 없습니다.
사이즈가 없대요. 키가 커가지고.
와, 씨, 쓰리 내 거다 이거.
와, 씨. 야, 딱인데 이거.
지현이하고 그 경기지부 박과장 때문에 영업당했다 지금.
<laughs> 근데 이 옷이 어, 형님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 사이즈가.
사회생활 보소. 이게 원래 십삼만 원짜리인데 육만 원에 단돈 육만 원.
아, 와, 육만 원.
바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시즈권 <laughs> 오늘 이 깨맛살 유니폼이가 이거 삼만 원, 삼만 원.
술자리 두 번 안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얼마인데? 바로 사야겠다.
바로 바로
지갑 열리는 소리.
술자리 세 번 안 가겠습니다.
지갑 열리는 소리.
바로
딱 맞는 것 같아.
아, 맞아요.
한번 입어보시죠.
돈이 갑자기 겠다.
<laughs>
아.
사고다 이거. 사고다.
메가스토어 쇼핑 끝내고 지금 짐 옮기러 가보겠습니다. 아, 멋지게 멋지게 담 넘는 단장님까지. <laughs>
햇빛 받으면 안 돼가지고.
오늘 혹시 뭐 준비하신 거 있다던데.
준비요?
네.
네, 있습니다.
뭐죠? 하시나?
비밀.
뭐 안 했어?
하나 사셨네요. 얼마 하던가요?
오만 원이요.
원래 얼마죠? 정가가?
오 달러.
십일만 천 원인데 제 생각에는 이게 정가지 않나.
<laughs> 커플티를 했네요. 잘 어울립니다.
엠블럼 어디 갔노?
어? 사기당했다. 엠블럼보다 <laughs> 사기당했다. 빨리 환불 받고 오세요. 환불 받고 오세요. <laughs> 자, 애들 다 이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잠시만. 한번 들어주십시오. 와, 아브! 새로운 이제 나왔는데 어쨌든 아주 기깔나게 잘 뽑았습니다. 역시 미대 준비생은 다릅니다. 맞죠? 형 인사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자, 요새 이제 저희 그 깃발로 또 한, 활약하고 계시잖아요. 오늘 또 깃발 한번 돌려주실 겁니까?
인원이 없다면 어깨는 경남에프씨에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역시 티나다.
스코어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일?
저번과 비슷했을 것 같군요.
예.
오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단장님! 단장님! 네. 아, 진짜요?
오.
오랜만이다.
네, 오늘 출근한다고 하고 조용히 나왔는데 출근한다고 했지 축구장에 출근한다 소리는 안 하고 나왔어요.
자랑이다 임마.
아,
준비는 대충 끝났고 저희가 이제 용보이가 이제 와야 되는데 용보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용보이랑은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가 원정 갔을 때 저희 응원, 응원하러 와준 되게 고마운 친구라서 빨리 용보이 보고 싶고요. 뭐 어쨌든 제가 유튜브 하면서 소붐 씨도 그렇고 뭐 보라이엄 형님, 그 다음에 용보이, 쩐대, 퍼플케이님, 그리고 추억이 된 우리 박세한님 유튜브 하면서 많이 친해졌는데 뭐 그중에서 그래도 용보이랑 제일 많이 만났다. 그래서 빨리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한 시간 정도 남아서 동네 한 바퀴 한번 하고 있습니다.
로아는 충전하고 만나요.
어, 로한 안녕. <laughs> 귀여워. 엄마랑 똑, 똑띠 닮았지? 안녕, 나중에 봬요. 단장님께서 저희 불러가지고 요거요.
자, 우리 프로 유튜버 심폐소생술 들어갑니다.
네. 가르쳐줘야지 할 수 있어.
유튜브십니다.
아, 얘, 얘한테 인, 예, 가르쳐줬어요.
아, 원기종 선수랑 지금 어, 심폐소생
원기 선수 때문에 뺏겼습니다. <laughs> 원기 선수 따봉.
<laughs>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
<laughs> 어, 뭐 배우고 있어요? 이게 네네네.
사람이 의식이 일었을 때 우리 저희가 급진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작년에 뭐 할로윈데이 때 그런 것도 있었고 이게 꼭 필요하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아, 아,
오늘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로아 어디 있어? 오늘도 화이팅!
이기자!
아하! 아하!
너무 귀여워.
여삼촌 너무 해줄래? 여삼촌 화이팅!
이기자! 화이팅!
어. 어디 가십니까?
한 바퀴 이제 돌아보고 올라가야죠.
아, 진짜요? 아, 그렇죠. 아, 또다시 시작된 <laughs> 메가스토어 한 바퀴.
아, 나 오늘 칠만 원 썼는데 또 써야 되나?
이거 근데 얼마 안 하잖아. 칠천밖에 안 해. 지릅니까?
사야겠다.
<laughs> 저 샀어요. 두 장 샀어요, 두 장.
어, 로, 로아야, 로운 이거 살까?
엄마랑 커플티 하면 되겠다, 맞지? 아, 기분 좋아요?
네. 좋아요. <laughs> 맞아, 맞아.
어, 결국 flex 하셨군요.
오, 오.
예, 손목에 걸어도 되지만 차 앞에다 놔둬도 됩니다.
오, 예쁘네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차에 도난당할 일이 없어요. 누가 봐도 경남차기 때문에. <laughs> 경기 지부장입니다. 지부장이 오셨다.
어, 나 있지 내가.
아, 여기까지 오셨지? <laughs> 무패 요정 왔습니다. 무패 요정.
아, 아, 반가워요.
아,
어저께 일부러 부산에 왔다가 부산 지인 만나고 지금 부산에서 오는 길이야.
아 그러면 부산에 오셨으면 아 같이 놀면 되는데. <laughs> 오늘 경기 지부까지 오셨기 때문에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다.
적어도 패배는 면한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하면 되겠고, 이제 시간이 다 와가니까 연습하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창원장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북은 못 쳤다고 한다. 와우.
어, 오늘도 파이팅! 힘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엠씨서 화이팅!
어, 안녕, 안녕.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우리 홍!
홍홍비! 홍홍미! 홍홍미! 홍홍미!
아, 가자 가자! 이 영보야 이거 저거 거기에 그런 사람. 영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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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영보이 보이콧 하노.
지금 걸개 거꾸로 받았다.
때려! 어!
자, 어, 기분 어떻습니까?
아, 축구센터에서 하니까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양산 때 한번 하셨죠?
어, 양산 때 한번 했었는데 뭔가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네요.
맥주 마시 내 나갔어야 되건데.
아니, 이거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아, 미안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북치다가 답장이 늦은 바람에.
아, 북치다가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아, 한 잔도 준비 안 해주나?
아까 본업하는 게 너무 있어갖고 다 찍었습니다.
아, 그래? 오케이, let's go. 자, 오늘 꼭 승리해야 됩니다.
아까 맥주 했는데 신청했는데 답장, 답장이 늦은 바람에 찌, 잘렸습니다.
떨어졌어?
<laughs> 다음부터 답장은 빨리 하세요, 여러분.
어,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세요. 재밌잖아요.
네, 어차피 다음 주 이제 한 번밖에 남으니까 다음번에.
어, 그 남은 선물 막 쓴다니까 지금.
지금 네, 아, 아리야, 나,
그러니까 오케이, 아리야 아 리 뭔 소리야, 삼행시.
아, 아,
오늘은 특별히 서포터즈 분을 모셔봤는데요. 우리 서포터즈님과 함께 승리를 위하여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골대 뒤에서 챙챙거리면서 북도 치고 있는 아부의 박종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승리해서 플레이오프 진출까지 꼭 노려봤으면 좋겠고요. 저도 오늘 응원하면서 꼭 이겼으면 좋겠고, 응원하는 방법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창원에는 창원을 좀 검색해서 많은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잔류 금지! 경남에프씨 승리를 위하여!
위하여! 경남에프씨 화이팅!
조양기! 조양기! 야! 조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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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양기!
그런다니까! 아, 그냥
손흥민! 손흥민! 조양기 손흥민! <laughs> 조양기 손흥민!
자, 자, 뒤를 돕시다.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잘 가라 안산 아메이다. 잘 가라 안산, 잘 가라 안산, 잘 가라 안산.
영보이 미안해.
아 이거 이렇게 이긴 게 쉬운데 왜 못 이겼을까?
원래 이백 경기 줄라 했는데 이백 경기 축하드립니다. 미리 미리 축하드립니다. 사진 사진 사진.
카니발!
카니발!
야!
야!
저희 이제 카니발.
영보이를 만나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카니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는 척하는 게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영보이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왔는데 이때 아니면 볼 수가 없잖아요. 영보이! 안녕하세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아, 적진이지만 우리 우리 땅이니까. 아니
꺼내놓고 이건 선물.
어, 그래요? 어,
영보이 오늘 그래도 여기까지 와줬는데 고맙고, 사실 이 대 일로 역전 당했을 때 지, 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윤주태 심장에 비술 꽂던데요.
아니 사실 탈경남이 효과가 좋아서 어쨌든 우리 영보이 오늘 볼 수 있어가지고 어, 너무 좋았고, 일단 뭐 영보이도 이제 선수님 보고 저희도 이제 카니발 끝나는 대로 음.
네. 아, 예. 한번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영보이 화이팅! 영보이님과 이제 안산 그리너스 팬들과 이제 인사를 했고, 나중에 이제 올라갈 때 좀 장거리니까 음, 푸드트럭에 있는 뭐 음식 같은 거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좀 사서 이제 영보이와 이제 어머님이 좀 드실 수 있게 좀 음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세핑! 모든 게 다 세핑!
영차! 오늘 이겨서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엄청 좋아요.
어, 그러면 그때도 응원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네, 경남에프씨 화이팅!
하나, 화이팅! 나이스! 와! 야, 덤벼! 고프로 덤벼! <laughs> 고프로 덤벼!
와.
야, 야, 우리 육포 없나? 육포 주자.
우리 개준이 개준이.
어어어.
우리 개준이.
이거 찍어줘라.
수원 경남 나오게 찍을게요. 둘, 셋.
혹시 음식 돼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이 친구 안산 있었는데 어떡해요? 아, 영보이가 이제 왔기 때문에 그래도 뭐 먹이고 가야 됩니다. 영보이 어머님, 영보이 어머님 아무 뭐 별건 아니지만 많이 드시고 가세요. 네. 우리 영보이가 기분이 안 좋을 텐데 맥주를 사줄 수 없으니까. 아, 아 김조성무 아. <laughs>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사 대 이로 이겼다고 전해드리면서 예, 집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승격으로 직진!
가는 거야.